응.
차.
검사 다 검사다.
개피.
하나 50, 혼자 크랙이다.
하는데 개피. 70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야야, 다른 팀.
장전 중.
야, 나 잡았어. 싸웠다 싸웠다 싸웠다.
유비캐스, 유캐스, 유캐스, 유캐스님.
야, 80 80 80 개피 개피 개피. 야, 잡았어 잡았어.
안녕하세요, 잭제로입니다. 최근에도 많은 분들이 에이펙스를 플레이할 때 서버로 인한 불편함을 겪고 계신데요. 제가 쓰는 VPN도 다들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바로바로 GearUP. 이전에 한번 알려드린 것처럼 GearUp은 일반적인 VPN이 아닌 게임 부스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GearUp은 VPN 기능으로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여 연결할 수도 있고 패킷 손실 방지 기능도 있어서 게임이 밀리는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핑 감소 기능도 있어서 원활한 온라인 게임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에이펙스 최다 우승 TSM도 사용하고 있대요. 쿠폰 코드에 저의 닉네임을 입력하시면 무료 체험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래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서 최적화된 환경에서 게임을 플레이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손발이 벌벌 떨리는데.
네? <laughs>
뛰어가.
뒤에 있다. 예?
빨리 와요, 가?
소리.
얘 막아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맥이. 살린 중. 아, 로보라 살리는 중. 날 아니에요. 이것도 스페드리 160.
문 열어줘.
바로 가, 바로 가.
아, 힐하고, 힐하고, 힐하고.
이미 와버렸어.
있어?
매기 그만. 아유, 우리 맥이 뭐하냐. 욕하죠, 한번. 시원하게.
콩 만져?
땡김.
여기 잡았어요?
하나 쪽 조심. 하나 없었던 것 같아.
그럼 말고 까비요. 부스.
아니 <laughs> 아니
그 굳이 말해야 돼?
<laughs> 뭔가 했네.
<laughs> 아니 놀래라.
<laughs> 아니 나는 쏴서 이미 놀랐는데 부스트라고 해서 더 놀랐어.
<laughs> 부스 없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반대가 아닌가 순서가.
공피지?
어? 지금 나가면 안 돼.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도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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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같이 싸우죠.
비워? 계단으로 오지?
야, 다 개피, 얘도 개피. 그 여기 하나.
맞다.
어, 되네.
로마 140?
아, 개피 진짜 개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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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거
라스트 라프라.
내 앞에 사람.
아니.
야, 파갑 있네.
140? 아싸.
나이스. 딱콩?
이건 좀
야, 180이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얘도, 얘 90, 얘 90.
그거 중간?
아니
같이 해줘.
내려간 거 아닐까요?
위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여기 살리는 거.
위에 있네?
내려볼까? 기다리면 위에 내가 갈 것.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맞나?
맞아. 죽어요?
내려왔어.
아, 쏘리. 아, 위에 없는 중. 내려간 중.
이거 1층에
여기?
1층 혼자인데 이거? 이게 1층 있어?
계단?
나갈게. 계단 올.
도망갈래? 진짜 도망갈래, 이제? 깨뛰어! 딱콩?
타야지 타야지 타야지.
연막 하나 까드림.
어어어어어.
얘네 카가비.
What?
야야야.
터치?
와, 와, 와.
역시.
개피, 진짜 개피.
필이, 나이스. 더 빼, 더 빼.
야, 할 게 없구만. 아, 개새끼가 못하네. 어어.
어어.
어허허.
부셔요, 부셔요. <laughs>
앞으로 당겼어요.
가자, 가자, 가자.
크랙이에요. 잡았어요.
역시.
얘 빨갑이. 얘네 빨갑이.
쨍님 쪽으로 그 콘디 가겠다.
하나 찌르.
여기 뒤에 있어.
있네.
차!
놈 썼다, 놈 썼다.
개피.
얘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니, 이거 뭔데?
잡았고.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솔직히 쇼도 봤대.
필, 필, 필. 방금필, 방금필.
얘, 방갈피 여기 갔어.
나이스.
나이스. 둘이다?
나 죽었어. 아, 얘 쓰다, 아, 얘 혼자인가 보다.
잡았어.
야, 하나 기절.
아니네?
살려볼래? 살려볼래? 그, 로바고 깔았는데?
회수하겠다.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여기, 여기. 저기 어디냐? 거시기냐?
헬프.
언니 뒤에 그거 헬로 해놨어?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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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어어, 여기 딸기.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야, 우리도 터치, 우리도 터치, 우리도 터치.
아, 제 앞에, 제 앞에, 가만히.
뭐야, 얘?
아니만. 아.
아, 나이스.
넣었어.
1층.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가라, 그래.
가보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갈게. 헬로.
응.
또 까놨어요.
피 없어, 피 없어. 저. 앞에, 떨어져. 나이스.
오마이, 오마이. 저 헬로 40%.
야, 앞에 뭐야?
아, 앞에, 라파엘. 아, 한 대로 못 맞추네.
뭐냐, 이거?
도망갔어. 아, 63. 오케이.
그냥 오셈.
하나 50, 하나 크랙, 호라지 크랙. 하나 더 크랙이다.
개피. 70 개피, 진짜 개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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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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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방알았어.
개피. 호라진 진짜 개피.
필, 필, 필. 가자, 가자, 가자.
호라짤, 호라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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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킬 먹어, 킬 먹어. 없어.
이씨.
미친.
안 돼.
까비.
우리 일단 쳐야 돼.
개피.
테인 혼자 아니야? 어디? 저 2층에?
집안에.
씨발 나 갈게 그냥.
여기 뒤에 폭 하나 까놨어요.
그 로바 개피네. 로바도 개피.
1층에 하나, 1층 하나 들어왔어.
근데 난
1층 하나 들어왔어.
나왔어.
얘 개피, 얘 개피. 야, 다른 팀 죽였다, 다른 팀.
딴 데, 더.
하나 누웠어, 하나 누웠어.
제발 들어왔다. 씨발. 뭐야 언제 왔어 이거? 2층 2층? 천천히 천천히 혼자야 혼자야.
그래. 쏘리요. 예, 갑바 크랙이.
아니야,
예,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대기. 얘 누웠다, 얘 누웠다. 다른 팀 다 들어왔음.
난 제작 지으면서 살리면 될 듯? 미친 선택이야 이거. 제작해서 그냥 옆에 저기 살려버려.
바로 옆에서 살려.
어 바로 앞에.
없네, 아, 쓴 건가? 아, 썼다, 썼다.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왔다 또 왔다.
안 돼.
아, 진짜.
어 여기서 살려버려.
힘들어. 아니야, 이거 진짜 절대 못 살려.
<laughs>
지붕이 뚱뚱해서 사이로 안 들어가지는 것 봐.
이거 터빈 앞까지 가자. 왼쪽.
이거 그냥 바로 깔고 살리면 돼.
어? 될 것 같은데? 네? 하나 둘 셋.
하나. 여기 뒤에, 저기 핑대 하나.
여기.
얘 평압이다. 위에 개피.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야, 개피, 개피. 위에 개피.
저기 없어요?
오케이.
살리러 간다. 저 헬로 쓴 거?
아 잡았어 잡았어. 그냥 집 밀어 집 밀어 집 밀어.
아,
로바 개피.
뒤 봐봐. 왔던 길 왔던 길.
내가 폭이 왜 맞아, 이게. 지랄.
이런.
아, 쏘리요.
근데
나, 너 많이 남았네?
안해.
330점. 안 돼.
저 준비가 안 눌려요.
이제 대기열 다쳤어.
안 돼, 나갔으면 안 됐나봐요.
까비.
아, 내가 실수 많이 해가지고, 쏘리요.
근데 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쉽게 되었습니다.